네, 가시죠.
준비했습니다.
달콤 안 써요, 짜옹님. 그냥 길 준비하세요. 네.
Gentlemen, time to teach these children a lesson.
과충전 갑니다. 됐어요.
Keep me alive and I'll return the favor.
1박스 가운데로 오세요.
자, 쫄장님.
자, nice.
Nice.
자살 전문가가 안 계시구나.
수압 먼저 읽어주세요.
네.
네.
C 25 25.
A 3개 다 20. 아, 25, 25, 15요. A는.
B는요? 그러면은 C 2개, A 25, 15.
네.
네. 0.
한 발 안에 들어가면 시작이에요, 맥스님. 들어가다 나오시면.
Hostile radio intercepted.
Lieutenant Gray failed me. I recommend you do not.
They don't stand a chance against me,
2번이요?
네.
Colonel.
벨트 위 가득 찬 잔 하나. 네.
시작.
네, 스타트 됐고요.
4번이요?
바뀌었어요. 다시 읽어주세요. 다시 할게요.
Hostiles detected.
1번이요?
네. 벨트 위 가득 찬 잔 하나. 벨트 위 가득 찬 잔 하나.
좀 뺍니다.
아니요. 맥스님이면 제가 깨야 돼요.
아, 그런가요?
네. 맥스님이면 저한테 말씀해주세요.
네.
다시 할게요.
네.
4번이요?
네.
Multiple hostiles inbound.
벨트 위 깨진 잔 하나.
자, 뚱땡이 하나 내려가고 있습니다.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네.
네, 25%.
우와.
넣었어요, 그림.
4번이요?
4번이요. 벨트 위 가득 찬, 아, 바뀌었어요. 다시.
네.
Multiple hostiles inbound.
6번이요?
후크 가득 찬 잔 하나. 50%. RPG C 열게요.
RPG.
Hostiles detected.
이쪽이다.
코드도 불러주세요.
이쪽으로 와.
네. 1번이요?
네. 벨트 잔이동 하나.
맥스님이요?
네.
75% 내려가세요.
네.
아니에요. 제가 RPG 놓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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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stiles detected.
1번이요?
네. 벨트 위 깨진 잔 하나.
맥스님?
네.
75% 안 됐어요. 바뀌었나봐요. 다시.
아직 75%가 안 됐어요?
75%예요.
75%래요.
아, 그죠? 네, 10%.
Hostiles detected.
네네.
5번이요?
깜짝 놀랐습니다.
네. 후크 빈잔 2개. 후크 빈잔 2개. 100% 됐고요. 내부 전멸기, 아니 외부 전멸기 A 열게요.
이제 C 열게요.
Hostiles detected.
코드 한 번 더 해야 되나봐요. 일산화탄소 올라갔나봐요. 그림 나왔어요.
네. 후크 빈잔 하나. 후크 빈잔 하나.
메탈님.
깼어요?
네. 도가니 잠겼고요.
Multiple hostiles inbound.
도가니 깨주세요.
Hostiles detected.
잠깐만요. 하이브즈 깰게요. 드론 따라와. 도가니 이동했고 외부 점멸기 A 먼저 열게요.
점멸기.
카프카님 좀 따주세요.
네넹.
고
Hostiles detected.
자, C 썼습니다.
네. A 준비해주세요. 도가니 또 깨주세요.
네.
도가니 레일이 앞으로 이동했을 거예요.
네네.
총 3번 해야 됩니다.
됐습니다.
도가니 완전히 다 붙고 나서 그림 한번 해야 돼요. 일산화탄소 또 찼어요.
아, 그래요? 네.
네.
Hostiles detected.
그렇네. 도가니 이동했고요. A 준비해주세요.
네.
네.
코드도 불러주세요.
아니, 완전히 붙고 나서 하시죠,
네.
먼저.
어차피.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먼저 보실까요?
네, 부셔보세요.
네.
좀 뒤로 가세요. 내부전멸기. 네. 네.
코드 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냥 이따가 볼게요.
아니, 아니. 세 번째 거까지 깨고 나서요.
네.
Vital signs critical.
도관이 못 써요.
외부 전멸기.
외부 전멸기.
네. C 준비됐습니다.
네, C 먼저 할게요.
준비됐습니다.
네. 외부 전멸기 쓰고 코드도 읽어주시면 되겠네요.
네.
자, C 됐습니다.
네.
Multiple hostiles inbound.
코드 읽겠습니다.
네.
4번이요?
네. 후크 깨진 잔 하나. 파이프가 깨지다니. 자, 들어갈 준비하세요.
물대포 쏘는 위치 아세요, 맥스님?
네.
Multiple hostiles inbound.
모르실 것 같은데.
포에다가 쏘면 되죠.
네, 포에서 쏘는데 물대포 위치 아시죠? 어디 있는지.
위치가 들어가서 오른쪽인가요?
네, 쭉. 그러니까 들어가서 맨 앞쪽에 왼쪽, 오른쪽에 양쪽 다 있어요. 포의 좌우에 다 있어요.
아, 예.
네.
예.
수압 올릴 준비도 다 돼 있습니다.
네, 열겠습니다.
네.
네. 열었습니다. 뛰세요.
네.
수압 올릴까요?
네, 수업 올려주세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Multiple hostiles inbound.
22, 41, 71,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네.
됐어요.
네.
이렇게 빼고, 아, 근데 내부 전멸.
보고 있습니다.
아, 내부 전멸기. 타이밍. 소생하이브 들고 가시라고 할걸.
아.
어허. 못 부었나?
저게 내부 전멸, 예, 들어가면은 보통 그렇게 돼서.
부은 것 같은데?
보세요, 위에서.
터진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하는지.
C 열어주시면 제가 살릴게요.
그냥 B에서 한번 보죠, 뭐. B로 다 모여서 어차피.
아, 어차피 죽여야 돼요?
예.
아, 물대포 쏘셨나요?
지금 된 거 아니야?
잠깐.
네, 쐈어요.
네.
아, 그러셨군요.
잠깐.
Multiple hostiles inbound.
저 다운. 죄송해요.
아이고, 네네.
딴 거 신경 쓰느라고 드론이. C에서 한번 잠깐 살려주세요.
어, 포가 안 터진 것 같은데? 터진 건가?
터진 것 같아서.
터진 것 같네요.
네, 터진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네.
예,
색깔이.
그래서.
네.
야, 너 어디까지 오니?
일단, 호로로님 살아났죠. 다 B로 모이세요.
요즘 가.
네.
B,
B.
아, 진짜.
B 문으로.
B.
치사한 것 같아.
B 문으로 다 후퇴.
B 준비되면 말씀 주세요.
네, 카프카도 B로 가고 있습니다.
자, 싸우지 마시고 B 문으로 후퇴.
헐.
Multiple hostiles inbound.
준비되셨어요?
네.
네, 열겠습니다.
안 보이는데. 감사합니다.
딱 타이밍 맞게 딱 쏘시고 딱 정렬이 사망하셨어요.
<laughs>
<laughs>
그러게요. 와, 아파, 아파.
파이팅.
심약한 사람들한테만 딜이 들어오나 봐요.
이게 지금 맥스님 어글이라서 우리 쪽으로 계속 화염을 쏘는 거예요.
아하.
네.
우리들의 내부 전멸기 전화보네. 안 잡혀도 됐죠?
네. 맥스님만 누르실 것 같아요.
백수님 빨리 도망쳐 오세요.
어쩔 수 없이.
뒤로.
네, 오, 살아나셨다.
생존력이 좋으시군요. 맥스님, 저 녀석 좀 데려다 주세요.
<laughs> 맥스님 상태로 탐식자만 드시면 되는데.
온다, 온다. Nice.
피셔가 맥스님 되게 좋아하네.
Good, nice.
그 바깥에 또 정리.
나이스.
카프님. 살리지 말까요?
네, <laughs> 편히 한번 누워 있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긴 지금 2층 후루루님 세팅하신 그 세팅 있으시면 이제 2층 보시는 거고, 지금 맥스님 세팅이시면은 지금처럼 물소로 들어가거나 뭐 코드 보거나 이거 하시면 되니까, 임팩트님도 시간
Serious trauma detected.
계속 여기 있어?
되시면 한번 세팅을 해보세요. 네, 하나하나씩 세팅해서 역할 바꿔보시면 재밌으니까.
헬시님도 이제 곧 세팅 고민을 좀 하셔야겠군요.
The True Son's cannon is destroyed, but we're not done yet. Where can we find Colonel Morozova?
A 쪽에 RPG.
The main furnace. Safest route is through the aqueduct.
죽었음.